여러분, 5월 9일. 이 날짜가 단순한 행정 일정일까요? 아닙니다. 다주택자에게는 세금의 분기점, 무주택자에게는 기회의 타이밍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정부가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를 오는 5월 9일 종료하기로 확정했습니다. 4년 만에 중과 부활. 오늘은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쟁점들을 딱 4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무엇이 달라지나? 핵심은 간단합니다. 5월 9일 이후 양도분부터 다주택자는 다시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등기일 기준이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계약일 기준으로 완화됐습니다. 2026년 5월 9일까지 정식 매매계약 체결, 계약금 지급 증빙, 이 두 가지가 확인되면 중과 유예 요건을 충족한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가계약, 토지거래 허가용 사전약정, 이건 인정되지 않습니다. 진짜 계약만 인정됩니다. 두 번째, 시장은 이미 반응했습니다. 시장 반응은 즉각적입니다. 특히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이른바 강남 3구를 중심으로 매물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세 부담이 커지기 전에 지금 정리하자는 움직임이 나타난 겁니다. 세금은 언제나 시장에 가장 강력한 신호를 줍니다. 세 번째, 실거주 의무 어떻게 바뀌나 알아볼게요. 임차인이 거주 중인 주택은 어떻게 될까요? 정부는 완충장치를 마련했습니다. 토지거래허가 지역 내에서 임차인이 살고 있는 주택을 매수할 경우 임대차 계약 최초 종료일까지 실거주 의무를 유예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2028년 2월 11일까지는 반드시 입주해 실거주를 시작해야 합니다. 즉, 완전 면제가 아니라 시간을 벌어주는 유예입니다. 네 번째, 쟁점 핵심 정리. 자주 묻는 질문만 빠르게 정리합니다. 1. 가계약만으로 가능합니까? 아닙니다. 정식 계약 그리고 계약금 지급 필수입니다. 2. 자녀 임대차 기간 4개월 미만이면 즉시 입주해야 하나요? 허가일로부터 4개월 이내 입주, 2년 실거주 규정은 동일합니다. 3. 신규 지정 조정 대상 지역은 무주택자만 매수 가능합니까? 자녀 임차기간 6개월 미만이면 무주택 여부와 무관하게 가능합니다. 4. 잔금 등기 기한은 계약일로부터 6개월 이내 완료해야 합니다. 5. 무주택자 기준 시점은 토지거래허가 신청일 기준입니다. 이 날짜 하나 차이로 세금이 수천만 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것. 이번 정책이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기한 안에 결단하라. 다주택자는 계약일, 계약금 지급일, 허가 신청일, 임대차 잔여기간, 이 네 가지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무주택자는 매물 증가 구간을 냉정하게 분석할 시점입니다. 5월 9일은 단순한 날짜가 아닙니다. 세 부담의 경계선, 그리고 기회의 창입니다. 시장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선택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